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신상진 성남시장이 민선 팔 기 일 주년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. 강민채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.
성남시가 오일 성남시청 삼 층 한누리실에서 민선 팔 기 취임 일 주년 기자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간담회는 신상진 성남시장을 비롯 주요 언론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일 년간의 주요 성과와 향후 새 비전에 대해 발표했습니다.
전화위복이라는 것이 도시에서 어떻게 실증되는가를 보여주는 실증도시, 전화위복의 실증도시 성남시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고자 또 앞으로의 이 년 저 남은 기간 예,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
주요 성과는 시정혁신, 대한민국 사 차 산업 특별도시, 두텁고 촘촘한 복지, 시민의 생명과 안전, 스마트 교통허브, 지역경제 활성화 등입니다. 신상진 시장은 새로운 비전 핵심 전략으로 도시개발, 사 차 산업혁명, 힐링도시, 맞춤 복지도시 등 네 가지 분야를 추진할 계획입니다. 끝으로 신 시장은 취임하면서 약속한 첫 희망시장이 반드시 되겠다며 다양성과 창의성을 존중하는 시정을 통해 성남의 새로운 오십 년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강민채입니다.